네네, 안녕하세요. 단미입니다. 오늘은 반모방을 열어봤어요. <laughs> 자막을 놓을까 말까 하다고 초보를 이해해 주십시오. 진짜 너무 어색하네요. 편식 방식을 바꿔봤습니다. 이게 더 낫나요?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뜬금 타이밍. 반모방 소통당들도 없고 이렇게 열어보네요. 크, 제발 신청이라도 해주세요. 신청해주면 사랑해줍니다. 구치자 많은 사람은 오늘도 옵니다. 우는 건지 웃는 건지 원 오타파티 이해해주시길 바랍니다. 진짜 반모방 양식은 나이, 소통률 선별이고요. 별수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반박방 양식도 있어야죠. 이때까지 소통률과 전익이 필요합니다. 좀 소통 좀 해줘 반모사들아. 감사합니다. 랑지.